케이비에스 이티비 주말 드라마 미녀와 순정남의 사십삼 회에서는 고필승 지연우 분이 김지영 임수향 분을 보호하기 위해 결혼을 결심하는 장면이 방송됐다. 필승은 지영에게 반지를 건네며 지영아, 나랑 결혼해줘. 우리 이번 드라마 서울레이디 방송이 끝나면 결혼하자. 내가 도라인 걸 알았을 때부터 너와 결혼하고 싶었어라고 청혼한다. 이에 김지영은 말도 안 돼. 내가 어떻게 오빠랑 결혼을 해라며 놀라지만 필승은 우리는 어렵게 다시 만났고 서로 좋아하고 있어. 결혼해야 내가 널 지킬 수 있을 것 같아. 라며 진심을 털어놓는다. 하지만 지영은 오빠 나는 박도라야. 죽은 사람이라고. 내가 박도라인 걸 사람들이 알게 되면 오빠까지 망해. 그런 위험한 결혼은 할 수 없어라며 만류한다. 그러나 필승은 너와 함께 할 수 있다면 지옥이라도 같이 갈 거야. 내 손을 다시는 놓지 않겠다고 했잖아. 널 지키려면 결혼해야 해. 아무도 널 건드릴 수 없게라며 그녀를 설득한다. 지영은 오빠 마음은 고마워. 정말로. 하지만 나 때문에 오빠까지 위험해질 수는 없어. 결혼은 지금 말고 나중에 하자. 내가 누명을 벗고 박도라로 당당히 나설 수 있을 때 그때 다시 생각해 보자라며 제안을 거절한다. 그러나 필승은 내가 누구든 난 내 옆에 있을 거야. 혼자 외롭게 두지 않을 거고. 내가 위험에 빠질 때 내가 내 손을 잡아줄 거야. 그러니까 우리 결혼하자라고 애틋한 마음을 드러낸다. 이에 지영은 왜 이렇게 바보 같아. 나 때문에 오빠까지 벼랑 끝에 설 수 있다고라며 걱정하지만 필승은 딱 하나만 대답해. 나 좋아해. 안 좋아해? 라고 묻는다. 지영은 결국 눈물을 흘리며 좋아해. 좋아해. 좋아해라고 대답하고 필승은 그녀를 끌어안으며 그럼 됐어. 너는 나만 믿고 따라오면 되라며 당부한다. 한편 공진택 박상원부는 필승과 공진단을 화해시키기 위해 술자리를 마련하지만 공진단은 고 대표가 그 여자를 완전히 정리하면 내 가족이 될 수 있을지 생각해볼게. 김지영과 정리해. 그러면 내가 생각은 해볼게 라며 제안을 건넨다. 이에 필승은 저는 김지영 씨와 헤어질 생각이 없습니다. 결혼까지도 생각하고 있습니다. 라고 단호히 고백하지만 공진단은 누구 마음대로 결혼이야 라며 강하게 반발한다. 케이비에스 이티비 주말 드라마 미녀와 순정남의 사십사 회에서는 고필승 지연우 분과 김지영 임수향 분이 결혼식을 올리는 장면이 방송됐다. 이날 공진택 박상원부는 고필승과 공진단 고윤분의 화해를 위해 술자리를 마련했으나 고필승은 저는 김지영 씨와 헤어질 생각이 없습니다. 그리고 지영 씨와의 결혼까지도 생각하고 있습니다. 라고 밝혔다. 이에 공진단은 누구 마음대로 결혼이야 라며 격분했다. 공진단은 나와 김지영의 일은 아직 끝나지 않았어. 그런데 어떻게 남의 여자를 데리고 결혼을 한다는 거야. 형, 이런 사람이 양자로 들어오는 걸 허락할 거야. 남의 여자나 가로채는 이런 놈을이라며 막말을 쏟아냈다. 김선 영윤 유선부는 고필승과 김지영의 결혼을 반대하며 몰래 김지영을 만나기도 했다. 하지만 고필승은 김선영에게 김지영과 결혼하겠다고 단호하게 선언했고 고현철 이두일 분에게는 김지영이 박도라라는 사실을 털어놓으며 설득을 시도했다. 또한 고필승은 김지영에게 우리 엄마를 만났다면서 왜 나한테 말하지 않았어? 앞으로 이런 일이 있으면 꼭 얘기해. 혼자 끙끙 앓지 말고. 난 내가 혼자 있는 거 싫어. 절대 흔들리지 않겠다는 약속 잊지 말라며 당부했다. 이에 김지영은 오빠 나도 흔들리고 싶지 않은데 또 미안한 마음이 들어. 결혼은 축복받아야 하는데 나 때문에 오빠 가족들한테 내가 박도라인 걸 숨기고 결혼하는 게 마음에 걸려. 그 사실을 알면 가족들이 뭐라고 하실까? 라며 불안을 토로했다. 고필승은 내가 다 설명했잖아. 그래서 우리가 결혼해야 하는 이유야. 지금은 박도라라는 걸 밝힐 수 없으니까. 언제라도 그런 날이 오면 내가 너를 지켜주기 위해 결혼하는 거라고. 다시는 너를 혼자 두지 않으려고 하는 거야. 그러니까 절대 흔들리지 않겠다는 약속 잊지 말라며 그녀를 안심시켰고 김지영은 응 알았어. 안 흔들릴게라고 다짐했다. 그러나 상황은 복잡하게 돌아갔다. 백미자 차화연 붙는 고필승이 과거 자신을 죽게 만든 사람이라고 거짓말을 하자 김지영은 엄마잖아라며 분노를 표출했다. 백미자는 김지영이 기억이 돌아온 것을 눈치채고 그녀가 박도라라는 사실을 폭로하겠다며 협박하며 돈을 요구했다. 그 과정에서 공진단은 우연히 백미자와 김지영의 대화를 엿듣게 되었고 이렇게 쉽게 끝내줄 순 없어. 내가 겪은 고통만큼 너희도 겪어야 해. 라며 복수를 다짐했다. 결국 고필승과 김지영의 결혼식이 진행되었으나 그때 기자들이 들이닥쳤다. 기자들은 성형 후 얼굴을 바꾸고 김지영으로 속인 게 사실입니까?
고필승 감독도 처음부터 알고 있던 겁니까? 라며 추궁했고 결혼식장은 한순간에 혼란에 휩싸였다. 드라마 미녀와 순정남의 사십오 회에서는 결혼식장에서 기자들의 갑작스러운 등장으로 혼란에 빠진 고필승과 김지영이 결혼식을 무사히 마치고 나온 직후부터 이야기가 전개됩니다. 결혼식장은 기자들의 질문 공세로 혼란스러운 상황이 이어집니다. 기자들은 김지영의 과거에 대해 캐묻고 성형 후 이름과 신분을 숨기고 살아온 것에 대해 비난하는 기사를 작성하기 위해 공격적인 질문을 던집니다. 김지영은 당황하며 어떤 말도 하지 못하고 있고 고필승은 그녀를 보호하려는 의지로 기자들을 막아섭니다. 이 결혼은 저희 둘의 결정입니다. 과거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지금 중요한 건 우리의 미래입니다. 라며 단호하게 말하며 기자들의 질문을 차단합니다. 이후 두 사람은 서둘러 결혼식장을 빠져나가고 고필승은 김지영을 안전한 곳으로 데려갑니다. 김지영은 모든 것이 드러난 상황에 불안해하며 눈물을 흘리지만 고필승은 이제는 숨길 필요가 없어. 우리가 함께라면 어떤 역경도 이겨낼 수 있어. 라며 그녀를 위로합니다. 그는 김지영에게 이제부터는 우리 둘이 함께 진실을 마주하고 이겨내자고 다짐합니다. 사십오 회에서는 두 사람의 결혼이 공진단과 백미자의 음모로 위기에 처하게 됩니다. 백미자는 김지영의 과거를 더욱 적극적으로 폭로하려 하고 공진단은 두 사람의 관계를 파탄 내기 위해 새로운 계획을 세우기 시작합니다. 공진단은 기자들과의 연결고리를 통해 김지영의 과거를 대중에게 퍼뜨리려 하지만 고필승은 그녀를 지키기 위해 미리 계획을 세웁니다. 고필승은 과거의 진실을 밝히기 위해 자신도 위험을 무릅쓰고 언론과 맞서기로 결심합니다. 그는 기자회견을 열어 김지영의 박도라 시절에 얽힌 진실을 직접 밝히기로 하고 이를 통해 대중의 이해와 지지를 얻으려 합니다. 기자회견에서 고필승은 김지영은 과거의 아픔을 극복하고 새로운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녀는 더 이상 과거에 얽매이지 않고 당당하게 미래를 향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가 그녀의 용기를 존중해 주길 바랍니다.
라며 김지영을 변호합니다. 그러나 공진단은 이를 저지하기 위해 더 큰 음모를 꾸미며 백미자는 김지영에게 금전적 요구를 더 강하게 하며 압박합니다. 이로 인해 김지영과 고필승은 더욱 큰 시련에 직면하지만 두 사람은 서로에 대한 신뢰와 사랑을 바탕으로 모든 역경을 함께 극복하기로 결심합니다. 사십오 회는 이처럼 두 사람의 사랑과 신뢰가 다시 한번 시험대에 오르며 주변 인물들의 음모와 갈등 속에서 두 사람이 어떻게 서로를 지키고 앞으로 나아갈 것인지가 중심이 되는 회차가 될 것입니다.